1분 자기소개 임팩트 있게 하려면 말 정리만 잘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대학생인재협회에서 현재 기획 마케팅 영업, 줄여서 기마영 프로젝트를 맡아 진행하고 있는 멘토 클로이라고 합니다. 지금 글로벌 top tier <laughs> 식음료 회사 마케팅 팀에서 근무하고 있고 한대협에서 약 9년 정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취업 준비를 하면서 1차 면접 승률 100%로 취준생 여러분들의 면접 고민들을 좀 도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왔습니다. 1분 자기소개가 중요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유는 자신감 있는 첫인상이 중요하다. 면접이라는 게 쉽게 생각하면 소개팅하고 되게 비슷하거든요. 물론 가장 처음엔 외모를 보겠죠. 근데 지원자들 웬만하면 면접장에 깔끔하게 격식 있게 차려입고 가잖아요. 뭐 슬리퍼에 추리닝 입고 가는 게 아니면 사실 외관에서는 뭐 크게 평가할 만한 요소를 찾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말하는 거를 들어봐야죠. 소개팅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 겉은 되게 멀쩡한데 말하는 걸 들어보니 좀 깬다, 나랑 좀 안 맞네, 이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처음엔 좀 그냥 그랬던 것 같은데 얘기를 듣다 보니 되게 매력적이다, 나랑 되게 잘 맞는다, 이런 사람도 있죠. 내가 자기소개를 하면서 저는 이러이러이러한 사람인데 저의 이런 점이 이 회사와 그 문화에 굉장히 잘 녹아들 수 있는 사람이랍니다. 그러니 앞으로 제가 하는 말 잘 들어주세요. 이렇게 처음에 딱 각인을 시키는 장치가 자기소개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자기소개부터 면접의 기세가 결정된다. 면접이라는 자리는 지원자는 어필을 하고 면접관은 평가 내지는 확인을 한다는 구조이기 때문에 첫 어필을 성공할 수 있는 그 1단계가 바로 자기소개입니다. 바꿔서 생각하면 지원자가 1단계부터 망치고 들어갔을 때 굉장히 그 긴장되는 상황이잖아요. 그 특수한 면접이라는 상황에서 지원자가 처음부터 망쳤는데 뒤에서 이걸 원만하게 수습을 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신감 있는 attitude, 이런 거 다 어디서 나온다? 준비에서 나온다. 그래서 1분 자기소개를 더 신경 써서 자연스럽게 술술 잘 나올 수 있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설명만 하면 이게 이해가 어려울 수 있어서 저희가 좀 간단한 상황극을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도 보시면서 아, 나도 1분 자기소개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라고 자신감을 좀 찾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바로 보러 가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A기업 인사직무에 지원하게 된 안효준입니다. 저는 인사팀 지원자로서 HR 이해도와 역량을 높이기 위해 여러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먼저 HR에 대한 기본 역량을 쌓기 위해 대학교 전공 수업과 HR 학술 소모임에 참여하였습니다. 단순 HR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닌 최신 HR 트렌드와 여러 노사 문제들을 가지고 다양한 의견과 방안을 도출해내는 활동들을 해왔습니다.
또한 HRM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공부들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HRM을 취득하였습니다. 둘째는 HR 컨설팅 기업에서 모집한 알바에 참여해 본 적이 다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실무에서 HR 부서가 어떤 역할과 업무를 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인사팀원으로서 갖춰야 할 태도와 역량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저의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A기업 인사팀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취업을 준비 중인 대학생 친구의 1분 자기소개인데요. 열심히 준비는 했지만 원래 본인이 가진 능력보다 못 보여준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laughs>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면접 환경이 되게 낯설죠. 또 너무 긴장되는 상황이라서 저도 되게 공감이 많이 되는데요. 이 지원자가 면접을 준비하는 모든 취준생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도움을 드리고자 좀 몇 가지 코칭 포인트를 준비했습니다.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는 밝은 표정을 짓고 아이 컨택을 좀 연습하시면 좋겠어요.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남자든 여자든 밝은 표정은 본인의 긴장도도 낮추면서 면접 분위기도 환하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저를 뽑아주셨던 분들이나 그분들한테 여쭤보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면접에 들어가는 지인들 얘기를 들어보면 물론 면접관들한테 지원자를 잘 뽑는 게 정말 중요한 일이죠. 중요한 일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게 쳐내야 될 업무기도 하거든요. 좋은 사람을 잘 뽑아야 되는 업무가 계속 되다 보면 면접관들도 되게 지치기도 해요. 그럴 때 지원자의 되게 밝은 표정, 웃는 표정, 그런 분위기를 보면 되게 속으로 면접관 입장에서 긴장될 텐데 되게 기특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뭔가 저 친구 얘기를 더 잘 들어줘야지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해요. 그리고 어느 조직에서나 어둡고 딱딱한 분위기보다는 밝고 긍정적인 이런 분위기를 내는 사람을 더 선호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밝은 표정, 좀 자연스럽게 웃는 얼굴을 좀 유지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이 컨택도 어려우신 분들은 사실 좀 훈련이 필요합니다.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땅바닥 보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눈도 좀 보고, 눈만 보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뭐 미간도 봤다가 눈썹도 봤다가 뭐 코 언저리쯤도 봤다가 하면서 이런 연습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밝은 표정 그리고 아이 컨택. 모두 다 좋은 첫인상을 주기 위한 요소라는 겁니다. 두 번째, 사실 이게 오늘 제가 가장 말하고 싶었던 부분인데요. 말 정리를 해라. 제가 대학생 친구들에게 면접 코칭을 해주다 보면 사실 가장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1분 자기소개라 함은 1분 안에 내 소개를 한다 끝! 이게 아니라 <laughs> 1분 동안 내 소개를 하면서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이 회사에 들어오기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그래서 제가 이 회사와 왜 핏한지를 자연스럽게 어필해서 시선을 끄는 게 목적이거든요. 면접관들이 내 소개를 들으면서 나한테 관심이 가고 질문을 던질 수 있게끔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필이죠. 어필. 근데 많은 지원자들이 이걸 잘 못해요. 아니면 목적에 맞지 않게 너무 과하게 하거나.
저는 이런 걸 했습니다. 주절주절주절 다 얘기했는데 그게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전혀 매력적이지가 않으면, 어필이 되지 않으면 사실 소용이 없는 거죠. 제가 그 경험들을 통해 이 회사, 이 직무와 뭐가 맞는 건지를 1분 혹은 30초 안에 정리해서 말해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본인이 정말 처음에 얘기하고 싶은 어필될 만한 경험이나 혹은 본인의 장점을 좀 섞어서 한두 개, 정말 많게는 딱 3개까지 대신 짧게 얘기하라고 하거든요. 사실 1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기도 하고 이게 말이 길어져도 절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말을 꼭 정리하라고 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정리한 걸 주변에 도움 구할 만한 사람에게 꼭 피드백 받아보세요. 본인은 정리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말이 안 이어지거나 이상한 경우도 많아서요. 그런 검수 과정이 꼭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새는 되게 AI 같은 걸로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사실 그거보다는 실제 현직에 근무하시는 실무진이나 아니면 HR 관련 업무를 하시는 분께 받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코칭 포인트, 긴장을 풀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아라. 만약에 1분 자기소개가 너무 긴장이 된다면 크게 한번 심호흡을 하고 말해보세요. 사실 면접 자체가 정말 막 긴장이 되죠. 저도 첫 면접 볼 때 약국에서 그 긴장 풀어주는 약 사 먹었다가 외로 배탈 난 적 있거든요. <laughs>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그래서 아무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내가 긴장하면 좀 말을 더듬거나 아니면 좀 나의 좋지 않은 습관이 있다 하는 걸 면접 연습하면서 빨리 파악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대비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뭐 심호흡이든 뭐든 나만의 어떤 루틴을 만드는 거죠. 심호흡도 굉장히 좋아요. 저는 면접 들어가기 전에 심호흡 꼭 했거든요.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는 이제 대기하는 시간 동안 이렇게 했었고, 면접장에서 질문을 딱 받았을 때 좀 당황스럽다, 내가 이 질문을 했을 때 긴장이 될 것 같다라고 하면은 한 2초 정도 좀 짧게 숨을 쉬었다가 모아서 말을 하는 거죠. 이게 포즈 효과를 주는 건데요. 그러면 내가 급하게 말하는 것보다 내 긴장도도 훨씬 낮아지고 면접관들이 딱 저를 주목하는 시간도 생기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그것도 해봤어요. <laughs> 이게 좀 창피한데 여러분 그 원더우먼 포즈 아세요? <laughs> 그게 과학적으로 원더우먼 자세를 하면 긴장도가 낮아지고 자신감이 상승한다는 결과가 있어요. 이게 증명이 됐대요. 그래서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 그 화장실 가가지고 이거 하고 <laughs> 들어간 적 있거든요, 저. 그래서 저는 그리고 또 긴장이 되면은 말이 빨라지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제가 연습하면서 이걸 좀 발견을 해서 어떤 부분에서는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말을 되게 천천히 하기도 했어요. 면접관들도 그 정도는 이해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A기업 인사직무에 지원하게 된 안효준입니다. 저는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빠른 적응력, 직무 이해도를 가진 지원자입니다. 먼저 저는 능동적인 communicator입니다. 대학교 HR 소모임의 회장으로 활동하며 선후배 교수님들 사이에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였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30여 명의 부원들을 리딩하는 운영력을 발휘했습니다. 둘째로 빠른 적응력입니다. 대외활동 한국대학생인재협회에서 다양한 출신의 대학생, 실무진 멘토들과 협업하며 여러 활동에 참여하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채용 프로모션을 기획하였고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 조회수 1300회를 달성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셋째로 실무 경험을 통한 직무 이해도입니다. AC센터에서 진행한 팀장 역량 진단 프로젝트에 참여함으로써 대학교 전공 지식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실제 업무를 경험함으로써 직무 이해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저의 이러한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빠른 적응력, 그리고 직무 이해도를 바탕으로 A기업 인사팀에서 묵묵히 일하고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애프터 영상, before 영상 다 봤는데 확실히 애프터 영상이 잘 개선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먼저 가장 두드러지게 개선된 점은 두괄식으로 바뀐 부분이었는데, before 영상은 뭐를 경험했고 뭘 해봤다 식으로 계속 나열하는 식으로 말을 해서 잘 기억에 남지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또 잘 개선된 점이 첫 번째에 비해 두 번째 영상은 확실히 자신감 있는 목소리 톤이 바뀌었고, 또 시선 처리라던가 좀 말하고 나서 살짝살짝 미소를 띄우는 것, 첫 번째는 너무 이제 긴장을 한 이제 모습이 좀 역력했는데, 두 번째는 확실히 좀 여유 있게 좀 잘한 것 같아요. 좀 더 개선을 했으면 좋을 포인트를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약간 인사이트가 부족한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인사 경험을 뭐 이런 경험을 통해서 해봤다. 저는 인사 직무를 경험을 해봤습니다. 에서 그쳤는데, 이런 경험을 통해서 제가 이 직무에 확실한, 내가 가야겠다라고 뭔가 명확히 설정을 한 점이라던가, 아니면 이 직무에 내가 맞겠다, 그래서 난 정말 이런 부분에 더 몰입하고 싶어서 또 기여하고 싶어서 뭔가 지원을 했다. 이런 좀 강하게 좀 더 어필이 연결이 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자기는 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약간 끝이 힘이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어서, 좀 더 확실하게 내가 정말 인사에 꼭 지원하고 싶었던 이유와 내가 이 경험 통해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어서 지원을 했다까지 연결을 시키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애프터 영상에서 바뀐 모습 보니까 너무 뿌듯했지만 또 현직에 근무하시는 인사 담당자분께 좋은 평가를 받은 기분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여러분들도 이번 1분 자기소개 영상을 보시고 임팩트 있는 자기소개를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취준생분들 화이팅!